전통예술의 큰 자락 한국 명무전 팔십사 무대가 국립극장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신명과 멋이 어우러진 흥겨운 이 춤판에는 한국국악협회 군산지부 창악스승으로 후진을 양성하는 성운선 씨의 호남 살풀이가 무대에 올려졌습니다. 이 춤은 판소리의 동편제와 서편제의 장한점을 합해서 완성시킨 소리처럼 단아하면서도 잔잔한 멋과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주 백석면 방성리에 검둥이 만신으로 소문난 박영남씨의 무당굿, 신장거리 등 네 마당이 선보였습니다. 가정의 달, 청소년의 달 오월을 보내면서 경찰관들이 어린이를 위한 연주회를 가졌습니다. 만여 명의 어린이들이 서울 어린이 대공원에 모인 가운데 서울시 경찰악대 연주와 인기 연예인들과 어린이 합창단 등이 출연해서 어린이들을 즐겁게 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을 돌보는 일은 때와 장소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어른들은 어린이를 잘 보살펴서 밝고 명랑하게 자라도록 정성을 다해야 하겠습니다.